带 动3.8万 人 实现 就业增收。
8천 명이 일자리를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日本では今年4月から住宅を 新築する際に断熱など 省エネ基準へ の適合が義務化されました。
일본에서는 올해부터 신축 주택에 단열 등 에너지 절감 기준 적용이 의무화됐는데요. 주택 분야 전반에서 에너지 사용을 줄이기 위한 다양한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さらなる 省エネが求めら れる中、さまざまな 試みが始ま っています。今月8日、 長野県で開かれた省エネ住宅の見学会ですね。
나가노현의 에너지 절약형 주택입니다. 불과 10제곱미터 규모의 에너지로 약 130제곱미터에 이르는 집 전체를 따뜻하게 유지합니다.
冬の時期でも6 畳用のエアコン程度のエネルギー消費量で、延べ80 畳ほどの 家全体を温めること ができるという。
전력 사용을 최대한 줄이는 데 초점을 맞췄고 태양 고도와 바람의 방향을 건축 설계에 반영해 효율을 높여 전력 사용 자체를 최소화한 덕분입니다.
その 鍵は電 力の消費量 そのものを 最大限抑えるという発想なんです。
ガラスが3枚あって空気層が2枚ある。層厚が5センチぐらい。
を重ねています。
건설비는 일반 주택보다 10%가량 더 들지만 기후변화 대응과 에너지 절감 필요성이 커지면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さらに室内の温度を保ちなが ら換気ができる住宅よりも1 割以上高くな ります。
에너지 절약형 임대주택 개발도 진행 중입니다.
こちらの木造 3階建て の賃貸住宅行われています。
이 임대주택은 태양광 패널로 만든 전기를 자체 저장해 쓰고 AI가 온도와 습도를 자동 제어합니다.
屋根 には太陽光パネル です。効率的に使う ために導入したの がAI による制御。
집세는 주변 시세보다 20% 비싸지만 쾌적한 실내 환경 덕분에 인기가 높습니다.
温度を自動でます。
전력 사용을 최소화하면서도 생활의 쾌적함을 확보하는 방안이 앞으로 주택산업의 핵심 과제가 될 전망입니다.
家賃は相場より高く 設定となって、ほぼ満室の状 態が続いているということ です。
KBS 월드뉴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원 뉴스입니다. 강원연구원의 정책 톡톡을 보면 강원도 내 소상공인의 디지털 기술 활용률은 15%대, 제조업 소상공인의 스마트 공장 도입률은 8%대에 불과했습니다. 연구원은 강원 소상공인들의 고령화 비중이 높고 영세 사업체가 많기 때문으로 분석했습니다. 이에 따라 디지털 도우미 지원 등 소상공인 디지털 역량 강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강원도가 최근 외국인 관광객 유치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강원도의 전통적 관광에서 한 발 더 나아가 매운맛을 앞세워 테마 관광 코스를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박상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해외 관광객을 모집하고 있는 여행사의 누리집입니다. 낯선 상품이 눈길을 끕니다. 매운맛을 강원관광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춘천에서 닭갈비 피자 맛보기로 시작합니다. 평창에선 목장을 돌아보고 여기서 K푸드의 대표 주자가 된 매운 라면을 즐깁니다. 마지막으로 속초 닭강정으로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이른바 불닭 로드 여행, 첫 모객은 성공적입니다.
한 30명 정도 되는 외국인이 오셨는데 이 중에 국적이 10개가 넘어요. 그만큼 좀 다양한 국적이 오세요. 그러니까 구미주뿐만 아니라 동남아.
특히 이 여행은 강원도의 자연과 맛, 즐길거리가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습니다. 기업의 치유 프로그램까지 연계해 손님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초지를 보면서 걸을 수 있는 워킹 프로그램, 그 다음에 선셋 요가, 몸 동작을 위주로 하는 무브먼트 테라피, 그 다음에 특별히 저희가 의욕적으로 하고 있는 사운드 워킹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본격적인 겨울도 강원도의 대표 즐길거리입니다. 눈과 스키장, 겨울 축제를 체험할 중국, 동남아시아 관광객 모집에 주력합니다. 개별 관광 증가 추세에 맞춰 대중교통 접근성 개선에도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강원관광택시 개별적으로 춘천 현재 하고 있는 춘천, 속초, 강릉인데 내년 원주까지 4개 지역에다가 또 택시를 배치시켜가지고 외국인들이 언제 어디서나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면 이동할 수 있게.
올해 10월까지 강원도를 찾은 외국인 관광객은 278만여 명. 새로운 즐길거리로 변신한 강원도 관광, 해외 관광객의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박상영입니다.
교육부가 2016년 이후 9년 만에 강원대학교에 대한 종합감사를 실시합니다. 기간은 오늘부터 다음 달 5일까지 열흘입니다. 주요 감사 내용은 2022년부터 현재까지 대학 전 부서의 예산 집행 사항과 교원 관리, 연구비 운영 등입니다. 교육부는 감사 기간 강원대학교 관련 비위와 불편사항 등을 이메일로 제보받는다고 밝혔습니다. 강원FC 산하 프로 풋살팀 강원FS가 어제 춘천 호반체육관에서 FK리그1 홈경기 개막전을 치렀습니다. 강원FS는 전주시민 풋살클럽과의 맞대결에서 3대3으로 무승부를 이뤘습니다. 두 번째 춘천 홈경기는 다음 달 14일 고양 불스 풋살클럽과 치릅니다. 지난 시즌 리그 4위, FK컵 16강을 기록한 강원FS는 이번 시즌 우승을 목표로 경기를 치릅니다. 춘천시가 다음 달 7일까지 춘천 분지 일주 숲길의 새로운 이름을 공모합니다. 응모는 QR코드를 통해 가능하며 입상자에게는 대상 20만 원 등의 춘천사랑 상품권이 지급됩니다. 공모에 선정된 명칭은 내년부터 다양한 사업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춘천 분지 일주 숲길은 춘천을 둘러싼 분지 산줄기를 잇는 98.4km 구간으로 능선을 따라 산행을 즐길 수 있는 길입니다. 화천군의 상수도 미공급 지역에 내년 3월부터 급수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화천군은 2016년부터 480억 원을 들여 추진해온 화천 정수장 증설과 오음 상수도 시설 공사가 다음 달 완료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이르면 내년 3월부터 상수도 미공급지였던 하남면과 간동면 지역에도 상수도 급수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원주시가 이달 말까지 지역 아동센터 30곳을 대상으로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점검은 겨울철 화재와 안전사고를 막기 위해 소방시설과 전기안전시설의 정상 작동 여부와 긴급 피난로 확보 여부를 중점 확인합니다. 원주시는 안전점검과 함께 시설 관계자 안전교육도 실시합니다. 홍천군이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하는 2026년 생활체육시설 확충 지원사업 공모에 선정돼 국비 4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홍천군은 국비 등 85억 원을 투입해 내면에 1,600여 제곱미터 규모의 노인 맞춤형 생활체육시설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 사업은 생활체육 분야의 지역 불균형 해소와 면지역 주민들의 체육 기반 시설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추진됩니다.
월요일인 오늘은 날이 온화하겠습니다. 춘천은 오늘 아침 5도 안팎으로 대체로 큰 추위 없이 시작해서 한낮에는 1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영동지방은 오늘 하늘빛이 흐리다가 점차 맑아지겠지만 영서지방은 오후까지 한때 5mm 미만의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미세먼지 농도 또한 나쁨 수준 보이겠습니다. 한편 영동지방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연일 건조합니다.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산지를 중심으로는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20m 안팎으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화재 사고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 살펴보면 춘천과 홍천 15도, 인제 14도, 원주와 횡성은 16도 예상되고요. 바다의 물결은 동해 전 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도 비나 눈이 내리겠고 이후에는 기온이 낮아지면서 다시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강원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